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그 계시는 어떻게 전달되어 성경에 담기게 되었을까요? 성경의 계시는 어느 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슬람교의 꾸란은 예언자 무함마드가 알라에게 개인적으로 받은 계시를 제자들이 기록하여 집대성한 것이라 하지요. 그러나 신약 성경의 계시는 한 개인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계시는 오랜 역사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계시가 오랜 역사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대해 의아하게 여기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계시가 그런 오랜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면 사람의 깨달음이나 사상의 발전과 다를 것이 무엇이냐 하고 말이지요. 오랜 역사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다면 그것은 그저 신학 사상이 발전한 것이고 그 과정에서 사람이 스스로 깨달은 것이지 그것을 계시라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계시란 완전한 것이고 어느 순간 번개같이 하늘에서 임하는 것이 아니냐 하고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계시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계시는 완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완전한 계시를 주셔도 사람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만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깨달을 때까지 또는 깨달을 준비가 되기까지 성숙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시와 깨달음은 서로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짝을 이루어 함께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것을 성경 안에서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 제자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관해 세 번에 걸쳐 예고해 주셨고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해 놓고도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잘못 알고 있는 베드로를 꾸짖으시기도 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께서 자신을 계시하여 주셨지만 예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는 제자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비로소 그 계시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셔도 사람의 눈이 닫혀 있으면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이렇게 창세기 12장에서 말씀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처음부터 계시해 주셨는데 이스라엘은 그 계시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하기 위해 선택한 것이라고 오해하고 살았습니다. 그 오해가 교정된 것은 나라가 멸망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경험한 후였습니다. 자기 왕국에 살 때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시야가 좁아서 알지 못하다가 포로로 잡혀가서 넓은 세상을 경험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제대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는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회심하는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러 가던 바울이 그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 변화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 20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회심한 즉시 바로 여러 회당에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이제 막 회심하여 그리스도인이 된 초신자인데요. 초신자가 뭘 알고 <laughs> 나가서 예수를 전하는 걸까요? 바울은 회심하기 전에 이미 예수에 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길이 아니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들을 박해하겠다고 나선 것은 아니겠지요. 알기 때문에 잘못되었다 판단해서 박해하려고 한 것이겠죠. 바울은 이미 예수님에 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유대교의 학자로서 구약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경험하면서 그의 시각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고 그 경험이 그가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지식을 재조직하여, 다시 말하자면 예수에 관한 앎을 구약 성서를 바탕으로 다시 해석하고 체계화하여 그리스도 신앙을 구성하게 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6절에서 바울은 그 다메섹 사건을 가리켜 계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나에게 나타내 보이셨다. 거기에 헬라어 아포칼립토라는 동사가 사용되는데요. 계시를 뜻하는 동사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신앙 경험과 성찰과 체계화와 신앙 고백의 전 과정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계시가 오랜 역사 과정을 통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신앙 경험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신앙 경험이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지평을 형성해 줍니다. 우리는 아는 만큼 알아듣습니다. 그렇죠? 똑같은 책을 읽는다 그래서 똑같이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는 만큼 이해합니다. 오늘 설교를 어른들은 알아듣지만 유치부 아이들은 잘 못 알아들을 겁니다. 어른들은 알기 때문에 알아듣는 것이고 아이들은 모르기 때문에 못 알아듣는 것이지요. 다른 말로 하자면 아이들에게는 어른들의 설교를 이해할 수 있는 지평이 아직 형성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계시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지평이 형성되어 있는 사람은 그 계시를 이해할 수 있지만 지평이 형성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무리 계시해 줘도 알지 못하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역사적으로 연구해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세에 관한 신앙이 발전하기 시작한 것은 포로기 이후였습니다. 특히 신약 성경과 기독교 신앙의 기반이 된 묵시문학, 요한계시록과 같은 묵시문학이 탄생한 것은 주전 3세기 이후였습니다. 묵시문학에는 현세를 넘어서 있는 초월에 관한 신앙이 발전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 왕국 시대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세를 이해할 수 있는 지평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포로기를 겪으며 이스라엘의 견문이 넓어지고 지평이 확장되면서 비로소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바탕이 형성되었고, 그렇게 새롭게 형성된 지평에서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과 같은 묵시문학이 꽃을 피웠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 경험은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지평을 형성할 수 있게 해주고요. 또 신앙 경험이 담당하는 두 번째 역할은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잘 받아들여지지 않다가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복음을 깨닫고 태도를 바꾸게 된, 그래서 지금까지는 무슨 말인지 전혀 따로 놀던 것들이 한 번에 쫙 깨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그러한 결정적 계기가 된 경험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와의 만남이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기 전에 이미 예수에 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의 전문가였기 때문에 이미 예수 사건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좋은 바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바울은 예수를 통한 계시를 잘 이해하기에 충분한 그런 지평이 바울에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좋은 지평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바울에게는 예수는 그저 하나님을 모독하는 용서할 수 없는 존재일 뿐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을 때 그의 시각이 완전히 바뀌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계시로 그에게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함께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렇게 말해줘도 깨달을 수 없던 그 말씀들이 부활을 경험하면서 비로소 깨달아지면서 구슬이 깨어지듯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이 하나로 연결되고 통합되었던 것이죠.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24장 31절을 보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와 함께 엠마오로 가서 함께 떡을 떼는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가리켜서 눈이 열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24장 31절에서 두 제자의 눈이 열렸다. 또 45절을 보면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보니까 거기 11제자와 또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또 나타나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의 경험이 제자들의 눈을 열어주고 마음을 열어준 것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도마의 이야기가 있죠. 요한복음 20장을 보면 도마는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내가 예수님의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믿을 수 없다고 버팁니다. 그러나 20장 28절을 보면 그로부터 여덟 해 후에 예수님이 도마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에게 내 못자국을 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하고 권하시지요. 비로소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고 고백합니다. 부활의 경험이 그로 하여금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시작했는데 이제 요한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요한복음 끝부분을 먼저 읽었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나타난 그 장면인데요. 그런데 요한복음 끝부분에 있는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 첫 부분에 나오는 오늘의 본문과 같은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주제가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는데요. 하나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는 고백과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담겨 있는 거예요. 네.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우리는 보통 육신을 입고 나타나셨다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만 요한복음 1장 14절이 말하는 것은 육신이 되셨다. 예. 되셨다. 영어로 말하자면 become 이라는 동사가 여기에 사용됩니다. 두 절을 합해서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와 같은 사람이시라는 거죠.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했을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사람이다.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했을까요? 먼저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만났는데 말이죠. 물론 그들은 공생애 시절에 이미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보았고 또 부활을 경험하며 그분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왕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김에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높은 곳까지 올려드리자. 신적인 존재니까 그냥 하나님이라고 부르자. 쓰는 김에 확실하게 팍팍 쓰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 걸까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비슷한 신적 존재라고 고백하는 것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것은 전혀 성격이 다른 문제입니다. 특히 유대교 안에서는 그렇습니다. 유대교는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는 종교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면 하나님 말고 하나님과 동등한 또 다른 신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됩니다. 그것은 유대교 신앙의 근간을 뒤흔드는 것으로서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요한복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이며 동시에 아직 유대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 의해서 회당에서 출교당했어요. 쫓겨났어요. 그리고 나면서 비로소 우리는 유대교 테두리에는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인가 보다. 유대교로는 우리의 신앙을 담아낼 수가 없구나 하면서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 정체성을 서서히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회당에서 쫓겨났을까요? 회당에서 예배를 잘 드리다가 왜 쫓겨났을까요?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쫓겨난 겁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결코 좌시할 수 없는, <laughs> 하나님 말고 또 다른 신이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그래서 쫓겨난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구약 성경이 예고한 메시아, 곧 그리스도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유대교의 다양한 기대들이 예수님에게서 이루어졌다고 믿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만 기다려온 것이 아니라 기다린 여러 가지 표상들이 있었어요. 그 모든 표상들이 다 예수께 집중되었다, 집약되었다, 이렇게 믿은 거예요. 아마 다른 유대인들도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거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지. 거기서 그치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요? 굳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예수를 구약 성경의 기대를 충족시킨 분으로서 우리와 다른 신적 존재로서, 그러나 하나님보다는 못한 존재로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분의 뜻을 수행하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고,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속사역을 믿고 있는 것이고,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이 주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거기까지만 믿어도. 그런데 왜 굳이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함으로써 유대교의 근간을 흔들고 스스로를 위태롭게 만들었을까요? 그들은 아직 유대교인이었는데 말입니다.
그와 함께 질문하게 되는 것은 그들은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어떻게 예수가 사람이시라는 사실을 포기하지 않았을까요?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다면 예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과 다른 신적 존재다 이렇게 고백해도 될 것 그래도 충분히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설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왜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게 말이 됩니까? 말이 잘 안 되는 소리지 않습니까? 왜 그런 이해하기 어렵고 복잡하고 설명하기 어려운 신앙 고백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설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 신앙은 몇 사람의 천재들의 창작물이 아닙니다. 한두 사람이 비밀스럽게 계시를 받아서 기독교 신앙이 형성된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경험하고 함께 성찰하고 그 경험을 기록으로 보존하고 체계화하여 공동의 신앙 고백으로 결과한 산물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과 유대교의 기반 위에 함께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를 함께 경험했습니다. 예수의 공생애 중에 그를 만났거나 아니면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통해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 예수의 이야기를 한두 사람이 기록한 게 아닙니다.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각 지역의 교회 공동체들이 예배 시간마다 함께 들으면서 기억했어요. 그 시대는 기록하던 시대가 아니라 모든 중요한 일들을 구술로 전달하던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공동체들이 함께 예배 때마다 예수의 이야기와 말씀을 전달하며 함께 기억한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기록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또 그것이 최종적으로 여러 권의 복음서로 저술된 겁니다. 성경 안에는 4권의 복음서만 들어와 있습니다만 외경까지 포함하면 40권에 가까운 복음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경험하고 함께 전달하고 함께 기록하고 함께 저술해서 예수 신앙이 형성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의 부활을 함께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새벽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 여러 제자들에게 보이셨고 고린도전서 15장에 의하면 500명이 넘는 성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증언을 통해 부활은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의 공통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경험을 함께 성찰하고 묵상했습니다. 그 가운데 바울과 복음서 저자들을 비롯한 신약성서 저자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그들은 각자 비밀스러운 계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적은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성찰을 체계화하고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내용으로 저술한 것입니다. 그들이 개인적으로 또는 비밀리에 받은 계시를 저술한 것이 아니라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대표로서 예수님에 관한 공동의 경험과 성찰을 신약성서라는 문서에 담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편에 그들의 성찰은 세밀하고 철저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혼자서 성찰할 때는 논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논리를 중심으로 거기에 필요한 사실은 선택하고 필요하지 않은 거는 가리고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신약성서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서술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분명한 신앙 경험으로 겪은 일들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대충 누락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건 부족하다 이렇게 말하겠지요. 공동체가 함께 기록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그들의 체계화된 신앙 고백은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책들이 기록되었지만 그 가운데 일부만 성경에 들어온 거죠. 40권에 가까운 복음서가 기록되었지만 나머지 30여 권은 뭐 은혜는 되지만 에이 좀 지나치네. <laughs> 좀 뻥이 들어갔네. 그런 내용들도 있거든요. <laughs> 제가 너무 경박한 표현을 갑자기 써서 죄송합니다. 에이 그건 너무 편협한 내용이네. 이런 내용들은 몇 번 읽히고 나면 안 읽히는 거예요. 에이 그거 별로 은혜가 안 된다. 그런데 그 가운데 계속해서 읽으면 읽어도 계속해서 은혜가 되었던 복음서들이 네 권이 스스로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네 권의 복음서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스스로 입증한 겁니다. 이렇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인정할 수 있는 보편적인 내용만이 성경에 담기게 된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어느 하나의 경험도 섣불리 제거해 버릴 수 없는, 무시해 버릴 수 없는 이런 세밀한 성찰이 이루어졌고, 또 한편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내용만이 성경에 담기게 된 겁니다.
다시 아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요한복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또 사람이시라는 이 설명하기 어려운 신앙 고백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신앙 경험을 그렇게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밖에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예수님을 경험했는데 그 경험을 토대로 모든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예수에 관한 설명은 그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결론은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 경험의 토대에 볼 때 그들은 예수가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겪은 예수님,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다, 이것밖에는 설명할 말이 없었던 거예요. 또 그들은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하며 예수가 사람이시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확인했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온전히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온전히 사람이신 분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고백은 했는데 이게 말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예수님에 대한 경험을 그렇게밖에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 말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말이 되도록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게 신약성서 저자들의 역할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신학자들의 역할이었던 겁니다. 요한복음 1장은 그 설명 가운데 하나입니다. 신약성경은 예수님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보여주는데요. 요한복음 1장에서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이면서 동시에 신약성서 중에 가장 발전되고 체계화된 예수님에 관한 설명 가운데 하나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짧은 문장 안에 설명해야 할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 이 말을 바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일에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교회는 계시의 공동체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성찰하고 체계화하여 성경으로 기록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의 교회는 성경을 통해 주어진 계시를 시대에 따라 해석하고 전달하고 실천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그 귀한 사역을 이어받은 계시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계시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을 읽기에 힘쓰고 말씀에 비추어 우리 자신의 경험을 성찰하는 가운데 이 시대에 주시는 계시를 분별하고 또 그 계시를 통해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요한복음을 함께 읽어나가는 동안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일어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을 통해 우리의 신앙 경험이 새로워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분별하여 그 말씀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길을 가는 그루터기 교회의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계시 공동체로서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실천하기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우들 각자의 삶에 찾아가셔서 우리의 신앙 경험을 새롭게 하시고 성경에 비추어 성찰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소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삶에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